반주자와 몇몇 성도들이 감염으로 인해서 오늘 참여치를 못했는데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9월 첫 주일입니다. 말씀의 제목을 창조절 절기에 맞춰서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이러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창조절, 우리가 많이 듣긴 했습니다마는 이 창조절 기간 동안은 11월 말 대림절까지 3개월 동안 진행되는 절기입니다. 이 절기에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고 질서가 파괴된 것을 다시 회복하는 그러한 절기이기도 합니다. 인류를 파멸에 이끌었던 모든 이 원초적인 죄로부터 해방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거짓과 불의, 그러한 모든 현실들을 직시하면서 하나님을 사모하는 지혜로 세상을 향한 하나님 말씀의 몸부림으로 명철로 거듭나는 시간이 바로 이 창조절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 질서 회복을 위해서 많은 일들을 하셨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셨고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는 다시 불러주셔서 구원의 계획을 펼쳐가고 계십니다. 모세를 통해서는 계명을 주셨고, 엘리야를 비롯한 선지자들을 통해서는 예언하게 하셨고, 그 예언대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또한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땅 끝까지 이르러 하나님의 창조 질서 회복을 이룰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던 것입니다. 창조 질서 회복, 우리에게 익숙한 단어는 아닙니다만 또한 이 일을 해나가는데 여러 가지 많은 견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만, 예수님은 말씀을 통해서 아주 간결하게 그리고 아주 단호하게 그리고 아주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내용이 있는데요. 오늘 두 번째로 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천국에서는 제일 큰 자가 누구입니까? 이런 질문을 했을 때에 예수님이 마태복음 18장 3절 이하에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죠. 주님은 천국에서 큰 자를 물었기 때문에 그 답을 먼저 하셔야 되는데, 그 답을 하기 전에 먼저 하신 말씀이 있어요. 어린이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 들어갈 것이요, 그렇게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가장 큰 자니라. 제자들의 관심은 큰 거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높아지려고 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 제자들의 모습인데, 예수님은 그 질문에 답을 안 하신 거죠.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그곳에 들어갈 것이고, 그렇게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작지만 가장 큰 자이다. 이 말씀을 주신 것은 매우 의미심장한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 말씀으로만 끝나지 않고 마태복음 18장 6절 말씀 보게 되면은 이런 어린이 하나, 자기를 낮추는 사람 하나를 실족해 하는 자는 연자 맷돌을 매고 죽을 만큼 하나님의 화가, 하나님의 심판이 있으리라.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낮추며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하는 그것이 창조 질서 회복의 가장 중요한 것이고 그것이 바로 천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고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어린이날이나 어린이에 대해서 이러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고 우리가 또 인용하면서 말을 많이 하기도 했습니다만, 단순히 어린이날이나 어린이에 관해서 이야기할 때 이 말씀하신 것이 결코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창조질서 회복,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실 때에 천국 복음, 가장 궁극적이고 가장 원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실 때에 어린아이를 등장시키고 있다고 하는 거 우리가 주목해 볼 내용입니다. 어린이를 내세우신 이유가 과연 뭘까요? 어린이를 천국의 주인공으로 내세우신 이유가 과연 뭘까요? 창세기 5장 말씀을 보면 아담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높아지려고 선악과를 먹음으로 하나님 앞에 불순종했던 사건을 또 그 내용을 하나님 창조 질서의 붕괴의 말씀으로 분명하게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세 본문 중에서 창세기의 말씀이 가장 길죠. 어느 것 하나도 빼놓을 수가 없을 만큼 그 말씀을 길게 읽었습니다. 3장 1절 이하를 보게 되면 사단의 미혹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했던 것이 바로 아담이고 하와이었습니다. 3절을 보면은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했는데 이 아담은, 이 하와는 죽을지도 모른다, 그렇게 말을 바꾸었습니다. 6절 말씀 보게 되면은 선악과를 보고 분명히 먹지 말라고 했는데 먹으려고 하는 그 순간 사람의 마음이 변화되는 것을 아주 세세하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먹음직스럽고 보암직스럽고 탐스럽다며 불순종하는 그것을 굉장히 미화시키는 장면이 여기에 나와 있는 것이죠. 10절을 보면은 벌거벗음의 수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도 빼놓지 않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12절을 보면 그 모든 책임을 아담은 하와에게 전가하고 있고 하와는 뱀에게 전가를 하면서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 여러 모양으로 불순종하고 있는 것을 낱낱이 세세히 기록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창세기 3장에 나와 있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원죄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이 원죄라고 하는 단어가 존재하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히브리 원문도 없고 그것을 번역한 이 70인역 헬라어 성경에도 이 내용이 없습니다.
교회 전통에서 이거를 용어로 만들었어요. 이것이 바로 모든 죄를 죄짓게 만드는 원초적인 죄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원죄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Original sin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러한 내용인데, 이 내용의 의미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모든 죄와 모든 불의와 모든 거짓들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이 복잡하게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의 시작은 결국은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요, 그것으로 말미암아 창조 질서가 붕괴됐고 오늘날 우리 모든 성도들은 구원의 내용 중에서 창조 질서 회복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는 말씀으로 우리는 창세기를 보는 것입니다. 특별히 힘들고 어려울 때, 모두가 다 고통스러울 때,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그때에 이스라엘 민족들은 바벨론 포로기 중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시고 지으셨는데 우리가 창조 질서를 회복해야지. 그러한 소망을 가지면서 구원에 대한 꿈을 가지고 살아왔던 것이 바로 창조신앙이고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 고백이기도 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이 창조 질서 회복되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불행히도 오늘날 창조 질서 회복에 관해서 별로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코로나가 지나가고 경제 붕괴가 오고 그것 때문에 세계적인 전쟁들이 우리를 엄습하고 있는 그러한 때에도 우리는 회복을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창조 질서 회복이라고 하는 관점으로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경우들이 정말로 많이 있는 것입니다. 왜 오늘날 회복이 더뎌지고 있는 걸까요? 회복을 많이 이야기하고 있긴 하지만 더뎌지고 있는 이유가 과연 뭘까요? 그거는 오늘 창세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봤지만은 분명히 인간 아담의 욕망 때문에 벌어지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거를 더 정확하게 표현을 해본다라고 한다면은 주님 말씀을 통해서 분명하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어린이같이 자신을 낮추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없이는 결코 회복이라고 하는 것이 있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말로는 회복을 외치지만 사실은 회복하려는 마음이 없는 것이지요. 왜 회복이 안 되는 이유가 그 뭐냐? 우리 스스로를 낮추고 서로서로 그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 문제를 가지고 서로 섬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회복하려고 하는 의지가 그 안에 존재하지 않으면 그 어떠한 회복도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코로나 중에 많이 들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코로나가 있었지만 여호와께 돌아가자, 여호와께 돌아가자, 그래야 우리가 회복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여전히 선악과 욕망의 그늘에 갇혀있는 모습을 우리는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상에서 우리의 모든 죄의 근원 원죄를 속량하셨다 이렇게 외치고 고백하고 하고 있지만 마태복음 10장 38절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주님 말씀, 너희가 너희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라야 하늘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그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회복이 더뎌지고 있는 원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코로나 이야기하고 경제 이야기하고 전쟁 이야기를 빼놓을 수가 없지요. 이거로부터 회복이 되자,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만 이 모든 것들은 창조 질서 붕괴의 결과입니다. 결과가 있으면 원인이 분명하게 있어야 되죠. 원인이 뭐냐? 수만 가지의 이야기를 이야기합니다. 여러 견해가 있습니다만 그 주된 원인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불신앙입니다. 뿐만이 아니라 선악과에 대한 욕망을 아직도 우리 마음속에 품고 있기 때문에 회복이 더뎌지고 있다라고 우리는 감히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분명하게 고백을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단순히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가자 이렇게만 말을 한다고 한다면 생명치유 회복은 그저 무의미한 선언서에 불과한 것입니다. 코로나 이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 알고 있지 않습니까? 교회가 교회되지를 못했고 성도가 성도되지를 못했고 불의와 거짓이 만연한 그러한 때에 코로나가 닥친 것입니다. 코로나를 극복하려고 몸부림을 쳐야 되는데 그 욕망 때문에 우리의 낯뜨거운 민낯을 보여줄 수밖에 없던 것이 바로 코로나 현실 속에서 벌어졌던 교회의 모습이고 성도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그러한 비슷한 모습을 가진 사람들이 바리새인, 유대인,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유다 회복을 끊임없이 외쳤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회복이 돼야 이스라엘의 회복이 있고 그 회복은 인류를 향한 소망이라고 끊임없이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에는 그 꿈을 이루지를 못하고 주후 66년 로마 유대 전쟁 속에서 패망을 하고 유대 민족들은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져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민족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가 과연 뭘까요? 그거는 다름이 아닙니다. 선악과의 그 욕망을 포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며 주님 말씀으로 거듭나 생활하는 일들에 앞장서지를 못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사울 왕, 그는 12개 지파에서 뽑히고 뽑히고 뽑혀서 가장 용모가 준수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머리가 하나 더 크더라, 머리가 더 있더라, 아주 키가 큰 준수한 사람이었습니다만 그는 몰락한 왕이 돼버렸습니다. 그 이유가 과연 뭡니까? 왕권을 선악과 삼아 자기의 것으로 취득하려고 했을 때에 하나님을 버림으로 하나님이 그를 버렸기 때문에 벌어진 결과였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왕이 우리는 다윗이라고 우리 새벽 제단에서 말씀 읽고 공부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시편 37편, 오늘 읽진 않았지만 본문 말씀이기도 하고 오늘 교회학교 말씀이기도 하고 오늘 나와 있는 우리 주보의 남신도 여신도의 목장 말씀 본문이기도 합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거나 그들을 시기하지 말지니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회개치도 않았는데 저렇게 번성할 수가 있는가? 그들을 불평하고 있고 그들을 시기하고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 그는 선악과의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고 끊임없이 자기를 낮추는 일에서 그 일을 시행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다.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거를 내가 극복하려고 할 때에 이거를 내가 극복해야만 내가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될 것이고 이것을 극복해야만 내가 믿음으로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다. 오늘 그러한 말씀이 시편 37편 1절에서 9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선악과의 그늘을 우리는 해방시켜야 됩니다. 거기서 벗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걷어내지 못한다라고 한다면 겉모양만 있을 뿐이지 경건의 능력은 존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세 번째로 읽은 말씀이 사도행전 19장 10절입니다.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적을 기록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매우 광범위합니다. 특별히 19장의 내용은 바울이 세계 전도를 할 때 세 번째로 선교를 했던 그 시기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3차 선교 여행 그 시기에는요, 사도 바울이 유대인들과의 이 갈등 관계가 최고조로 이르렀을 그러한 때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는가? 율법으로 구원받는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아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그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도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고 있는 그러한 때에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5장의 말씀을 기록을 하면서 로마 교회로 보낸 편지의 내용이거든요. 우리의 믿음이 과연 뭐냐 이겁니다. 우리의 믿음과 유대교의 율법의 경계선을 분명하게 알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로마서 5장의 말씀을 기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거는 다름이 아닙니다. 로마서 5장 12절입니다. 아담은 혈과 육으로 우리를 이끌지만 예수님은 혈과 본능을 떠나야만 만날 수가 있는 것이다. 한 사람 아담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사망이 왔으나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일어났고 많은 사람이 구원을 받게 되느니라. 이 메시지를 로마 교회에 편지하면서 본인의 믿음의 의지를 강고하게 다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출신이 어떤 출신입니까? 유대인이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공부를 했다고 하면은 최고의 학부에서 공부를 한 유명한 지식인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면서 가는 곳곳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또한 은혜를 입어 성령에 충만하여 내가 복음을 전하노라, 복음을 전했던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 아닙니까? 사도 바울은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철저하게 자기를 낮춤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 회복을 위해 하나님이 이끄시는 구원 역사에 쓰임받는 인물로 다짐하고 결단했던 내용이 오늘 로마서 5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에게 가죽옷을 입혀주시면서 심판받아야 되지만 동물을 죽이고 그 가죽으로 옷을 입혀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로 하여금 구원의 길을 예비하셨다는 얘기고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뒤를 따라서 예수님이 세상 죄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오시게 된 것은 똑같은 말씀입니다. 창조 질서 회복입니다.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곳으로 오신 것은 어린이같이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그 일을 수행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셨고 바울도 똑같은 심정으로 자기의 지난날의 모든 업적들을 다 배설물로 여기면서 안디옥에서 에베소로, 에베소에서 빌립보로, 그리고 땅끝까지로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열심을 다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스스로 우리 인간에게 당신의 사랑을 보여주셨고 예수님 스스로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사랑을 주셨던 것처럼 사도 바울 역시 자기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온 누리에 증거했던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9월 첫 주 창조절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창조 질서 회복이라는 이름 하에서 이제는 금년에 우리가 결실을 맺어야 될 때입니다. 코로나, 이제는 일반 감기처럼 그냥 지나가는 그러한 바이러스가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해결되면 다른 모든 것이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 스스로는 게을러졌고 우리 스스로는 신앙을 잃어버렸고 우리 스스로는 그야말로 지난날의 일들을 답습하고 있는 모습으로 가는 것을 우리는 종종 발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똑같이 선악과를 먹었던 아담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욕망들 때문에 곳곳에서 갈등이 발생합니다. 세계는 말할 것도 없고 우리나라의 정치의 현실도 매일같이 높아지려고 아웅다웅 싸움하는 모습을 우리는 매일 아침 저녁으로 뉴스를 통해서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비전과 소망이 어디에 있습니까?
아무것도 소망을 줄 수가 없는 그러한 때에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통하여, 하나님은 사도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의 길, 그리고 창조 질서 회복의 길을 열어주셨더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9월 첫 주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야말로 회복의 주인공으로 사용하시고 들어 쓰실 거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결단하면서 금년 초에 고백했던 모든 고백, 그리고 소망했던 모든 기도의 제목 다 이루어지시고 또한 성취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찬 찬송을 오늘 결단의 찬송으로 한 번 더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회복되시느냐? 네 가지입니다. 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기도의 섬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곳에, 믿음의 고백이 있는 곳에 회복과 하나님의 강복하심의 은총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찬송을 함께 부르겠습니다.